최근 들어 머리가 멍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자주 깜빡거리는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런 현상은 단순한 피로가 아닌 브레인포그일 수 있습니다. 브레인포그는 단기 기억력 저하, 주의력 감소, 정신적 피로감, 이질감 등을 동반하며 일상생활의 집중력과 생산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그 원인은 다양하지만 특히 경추의 불균형과 연관된 경우가 많습니다. 일자목이나 거북목처럼 목의 정렬이 틀어지면 뇌로 가는 혈류나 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런 경우 도수치료는 틀어진 경추의 정렬을 바로잡아 신경 공간을 확보하고 눌린 신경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신경회복주사 치료는 손상된 신경 주변에 약물을 주입하여 염증을 줄이고 신경 전달 기능을 개선시켜 줄 수 있습니다. 브레인포그가 단순한 스트레스 때문이 아닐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